다음 세대를 위해 정의를 구현한다.
이 와라.
뚫는다. 조금 화나는군.
이로써 파멸한다.
너무 쉽군.
악마가 되라.
과연 가볍게 한 방. 과연 조금 화나는군.
이제 함께 가자. 영원까지.
더 강하게. 상대가 안 되는군.
악마가 되라.
가볼까?
제 선물이다.
여전히 수군 없어.
모두 잘라주 악마가 되라.
과연
이야기는 여기까지다.
진짜로 해보자.
예. 져라. 영원까지 악마가 되라. 부숴라 모든 것을.
조금 화나는군.
물이다. 내 검이 되어라.
잘 봐라. 가볼까? 정의의 싸움이
악마가 되라. 예. 죽음이 노래해.
가볍게 한 방. 울려 터졌어. 가볼까?
봐라. 이것이 지옥이다.
다음 세대를 위해 정의를 구현한다.
우리와 함께 와라.
버텨보겠나?
지지 마무리다. 노라.
잡았다, 애송이. 가볍게 한 방.
악마가 되라.
가볼까? 과연
이제 함께 가자.
더 강하게. 상대가 안 되는군. 과연 너무 쉬운데?
악마가 되라. 파멸한다.
귀찮아 이길 수 있겠나?
여기까지다.
보여주지.
먹어.
잡았다, 애송이. 가볍게 한 방. 싸움을 알고 싶나? 멋진 지휘였어, 친구. 다음 세대를 위해 정의를 구현한다.
엘리스.
받아봐. 조금 화나는군. 과연 여전히 수군. 가볼까?
악마가 되라. 이로써 파멸한다.
과연 온몸이 훈기지. 과연
노래해. 지해.
뚫는다.
내 검이 되어라.
버텨보겠나? 온몸이 훈기지. 여전히 쓰군. 한 발 한 발 성심을 담아 가볍게 한 방.
죽음이 온다.
멋진 지휘였어, 친구.